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십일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멘. 로마서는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처음부터 말합니다. 여러 부류의 사람들을 보여주죠. 제일 먼저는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죄가 죄인지 모르고 자기가 죄 지으면서 그런 죄를 짓는 다른 사람도 죄 없다 그러면서 죄가 옳다라고 두둔하는 자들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은 도덕, 윤리적인 사람들, 법 없이도 살 것 같은 사람들을 봤죠. 그런데 이들은 남을 판단합니다. 그런데 그 판단을 가지고 그 자신에게 그 판단을 적용하면 나도 똑같이 죄인이더라. 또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이 나옵니다. 아주 종교적인 사람들이 나오죠. 율법을 가지고 또는 경전을 가지고 특별히 가르치는 사람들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소위 성직자들이죠. 이들은 죄가 없냐? 너가 사랑하세요. 용서하세요. 가르치지. 욕심을 버리세요. 욕심 때문에 괴로운 겁니다. 가르치지. 아주 훌륭하게 보이는 사람들, 아 우리와는 달라 보이는 사람들, 유대인들, 랍비들, 바리새인들 대단하죠. 어려서부터 율법을 머리에 붙이고 손목에 메고 밤낮 줄줄 암송하고 다녔던 사람들입니다. 모세 오경을 줄줄 다 암송했죠. 평생 율법 붙들고 진리 쫓아 사는 사람들, 이 종교심, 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열심들, 이들은 좀 다를까? 여러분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십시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대단하죠? 율법을 의지합니다. 율법 주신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그것뿐 아니라 십팔 절에 보니 그 율법을 해석하고 교훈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선한 것, 그것도 뭐가 더 선한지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해냅니다. 그래서 그 분간해낸 것을 가리, 가지고 가르치죠. 무지몽매한 자들을 빛으로 인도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십시오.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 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말씀을 알고 말씀을 심지어 가르치기까지 하는, 지금까지 나왔던 사람들의 부류 중에서는 제일 높은 단계 아닙니까? 도덕적인 사람들보다도 한 수 위죠. 도덕이야 시대마다 환경마다 조금씩 변하고 달라집니다. 그러나 이 변하지 않는 말씀, 완전하신 율법을 소유하고 있어서 지극히 선한 것, 무엇이 선한지 하나님의 뜻을 아주 선명하게 분별을 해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그런데 이들은 자기 자신에게는 가르치지 않더라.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그래서 누가 욕을 먹어요? 남들을 그렇게 가르치면서 그 말씀이 자기 자신은 가르치지 못해서, 그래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죠. 이 얘기를 왜 할까요? 아이고, 그렇군요. 앞으로는 제가 가르치는 대로 그대로 잘 살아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결심하고 제가 가르치는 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제가 먼저 그렇게 살겠습니다. 다짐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가요? 아니죠. 너가 볼 때에 정말로 거룩한 사람도, 어떤 인간도 스스로의 힘으로 이 죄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자랑을 해도 율법 지식을 자랑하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쪼개고 쪼개서 말씀을 가르치고 열심을 자랑을 해도 그것이 우리를 죄에서 건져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가 지금까지 붙들었던 내 자랑, 내 지식, 내 신앙적 열심, 그 겉모습들을 다 벗어 던지는 거죠. 내가 내 스스로 의롭게 되고 의인이 되어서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싶었던 자기 의, 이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가난한 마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실패를 솔직히 주님께 내어놓고 주님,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이게 천국 가는 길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주께서 우리에게 가난한 마음을 주셔서 오늘 하루 십자가 복음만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